그 누구도 고구려를 무릎 꿇릴 수 없었다. 수나라가 그랬고, 이제 당나라의 전설, 전쟁영웅 당태종조차 그 벽 앞에 무너졌습니다. 수나라의 실패를 뼈저리게 경험했던 당태종은 신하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고구려 원정을 감행하지만 이번엔 뭔가 달랐어요. 억지로 끌려온 병사가 아니라 자발적인 군인, 대전략가 이정이 전술을 맡고 당차와 포석차 같은 파괴무기도 총동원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가 고구려의 멸망을 예감했어요. 하지만 고구려는 또다시 버텨냈습니다. 당태종은 도하 장비를 미리 불태운 뒤 늪지대 요택을 건너며 회군하다 수많은 병사를 잃게 되고, 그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위징이 살아있었다면 이 전쟁을 하지 않게 했을 것이다. 울며 죽은 병사들의 해골을 모아 단을 쌓고 제사를 지낸 당태종, 그 앞에서 눈물 흘리지 않은 병사가 없었다는 기록은 그가 비록 적국의 황제였지만 진심으로 전쟁을 후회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런데 주필산에서 벌어진 고구려 구원군과 당나라군의 대격돌? 중국 사서엔 고구려군이 대패했다고 하지만 후대의 문헌 수당가화에는 전혀 다른 얘기가 있어요. 고구려와 말갈군이 사방십리에 걸쳐 퍼졌고 당태종이 두려워했다는 기록이 있고, 이세적의 흑기가 포위되자 당태종은 크게 놀랐으며 이 전투가 고구려의 승리로 끝났다는 조용한 진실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평양이 위험한 상황에서도 연개소문은 당나라의 후방을 교란하며 전쟁을 국제전으로 확산시켜 전략적으로 대응했어요. 그의 눈은 단지 성 하나가 아니라 판 전체를 보고 있었던 겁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말하는 건 분명합니다. 전쟁은 단순히 병력과 무기로 이기는 게 아니라 나라를 지키려는 의지, 영리한 전략, 그리고 민족의 자존심. 이 모든 것이 모였을 때 우리는 수나라를, 당나라를, 그리고 그 어떤 제국도 이겨낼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진정한 승리는 힘이 아니라 정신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리고 역사를 잊지 않는 자만이 미래를 지켜낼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감사합니다.